아, 또 크루원이네. 오. 오. Impostor가 나한테 뜰까? 아, 치비님 안녕. 어? 벌써?
어디 어디입니까?
아, 누구야?
어머, 이렇게 빨리요?
이거 따끈따끈하거든요. 지금 김이 막 나고 있어요. 펄펄 나고 있어요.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일단
잠깐만.
어디서?
일단 저랑 소율님은 아니에요.
맞아요. 같이 미션하고 있어요.
네, 저희 같이 미션하고 있었어요.
어디서 미션하고 있었어요?
그 식당 옆에 무기고?
어, 식당이랑
무기고. 아, 오케이. 그건 제가 관리실 지도에서 확인했어요.
네.
누가 소율님?
일단은 난 아니야.
아니, 쓰라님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이거를 먼저 말해주면 조금 위험해요, 사실. Impostor 분들이 그걸 듣고 막 거짓말을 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는 빨 파가 탔었고 저 그다음에 유엘섬님하고 사자뮤직 이렇게 탔는데 밑에를.
네네네. 저도 아래 타면서 봤는데 아래로 탄 사람들 중에 한 명인데
나는 아래로 갔다가 그 카드 긁는 데서 사자형 한번 보고 난 산소방으로 빠졌어.
밑에 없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섬님은 제가 보긴
나 섬님 밑으로 살짝 지나가는 거 봤어요.
했어요.
아, 나 산소방 갔어, 산소방.
응.
어, 그럼 위로 가셨어야 되는데.
저도 봤어요.
저도 마주친 사람 한 명 있어요.
네, 위로 가셨어요.
아, 위로 가셨어요. 아, 카드 보느라 못 봤구나.
아, 이거 판다. 이거 이상한데?
아, 판다님.
아니, 왜냐면 나는 카드 긁는 걸 사자형이 긁는 걸 봤단 말이야.
이거 근데 제가 사실 말을 안 했는데 판다랑님이 유엘섬님
어?
어.
의심하시면서 위로 가셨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시는 게
어.
아니, 여기서 좀 웃긴 게 송사비하고 그레이스하고 치미는 말을 안 해?
아니 계속 말하고 있어서 가만히 있었어.
아니, 저는 계속 끊임없이 얘기했는데요. 안 들리시나 봐요.
네.
그러니까 산소방 위로 갔잖아.
네, 위로 가셨어요.
저도 마주친 사람 한 명 있어요.
네, 위로 가셨어요. 조금 작아요, 수님이 지금 최대한 저희가 올려놓고
저는 치비님을 만났다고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치비 씨는 창고 기름 채우는
창고 기름 채우는 곳이요?
네, 창고에 있었어요, 창고. 일단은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치비님이랑. 어? 누가 전기. 오, 빨리 한다. 오 초 느려요? 아, 큰일 났네. 벌...
아, 뭐야?
헐! 헐, 저 섬님 방금 봤었는데?
Delay 많이 심한가?
저 할 말 있어요.
네네, 순지님.
저 지금 항해실에서 누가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항해실로 미션하고 있었는데 누가 죽어서 리포트 누르려고 했는데 누가 또 눌렀어요.
네. 아, 동시에 죽은 거구나, 양쪽에서.
네.
일단 제가 제가 발견한 곳은 전기실이거든요.
항해실에.
전기실 제가 지나가는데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어
전기실?
음.
뭐지 하고 문 열렸는데 거기 시체가 덜, 덜썩 있었거든요. 일단 제가 그나마 의심해 볼 수 있는 사람은 제가 기름 넣고 있을 때 소율님이 마지막으로 전기실 쪽에서 오셨거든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너무 순수하게 맞아요, 맞아요.
어, 전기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나, 나 시민이야.
이거 근데 소율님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 왜 왜
아. 아니 근데 저
왜 소율님으로 몰아가요?
아, 나 이거, 나 이거 근데 섬님 보고서 섬님이랑 누구랑 같이 있었어.
몰아가는 게 아니라 킬- 네.
세상에.
전기실에 나 말고 섬님이랑 또 한 명.
그게 누구였는지 기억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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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수님이에요? 어, 수님이래.
네, 저 전기 그거 왜 우리 불 꺼졌었잖아요. 그래서 전기실 가서
네네.
어, 맞아요.
같이 고쳤는데 거기서 한 세네 명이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많았어 그때 거기에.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여러분 저 한마디만 하게 해주세요. 소율님은 지금 너무 빼박 동선이 묘하고 쓰라님은 너무 잘해서 자꾸 자기가
네.
맞아요.
죽이고 신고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쓰라쓰라님도 솔직히 의심해 볼만해요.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둘 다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투표해야 돼.
소율님 여기서 뭐해? 소율님 여기서 뭐해요?
아니.
아 이거 왜 이렇게? 아, 됐다. 예. 치비님 안녕하세요. 치비님 나 봐줬죠? 나 여기 있었어요, 치비님.
안돼 안돼 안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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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나 이제 의무실.
제가 봤는데 순님 왜 죽였어요?
네. 네?
순님 왜 죽이셨어요?
잠시만, 순지님 몰아가는 거 보니까 순지님이 impostor다. 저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게 저를 보신 분이 있어요. 소율님이랑 온님이 저를 봤거든요?
어, 마, 맞아, 맞아.
기억나죠? 어, 저 그때 거기서 미션하고 있었거든요? 카드 미션 하다가 나갔어요.
네.
그 내가 마지막에 어디 있었지?
근데 잠깐만 저 한마디만 해도 돼요?
네.
예, 예.
진짜 수님 근데 왜 벤트 타셨어요? 나 벤트 탄 거 아니었어요?
저 벤트 안 탔는데요? 잠시만, 잠시만, 저 벤트 안 탔는데요? 저 벤트 위에 있는 미션 있거든요? 아, 저 벤, 벤트 위에 있는 미션 있었어요.
이거 사비님이랑 순지님이다.
그때 보고 치비님이 있길래
왜 가만히 있으면 저를 그러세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뭔가 사비님이 가만히 있기 때문에.
근데 아까 항해실에 안 계셨다며. 근데 나는 벤트 타고 있는 줄 알았어.
저는 계속 가만히 있다가 아까 전에
싸우지 마요.
여러분 우리 얼마 안 남았는데 감정 추리하지 맙시다.
네, 예.
오케이.
일단
솔직 고백. 김순지 감정 추리하자. <laughs> 너무 무서워서 그만.
아니 제가 진짜 솔직히 말하면 무서워서 사비님 피하고 무서워서 온님 피하고 도망 다니다가 옆에 봤는데 벤트 위에 누가 앉아있는 거예요. 어, 벤트에 누가 있어 했어요.
아니에요, 저 아니.
근데 그게 항해실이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저 항해실에서 위에 미션 했었어요.
어떤 미션이었나요?
그, 어, 항해실 보면 벤트 위에 있는 바로 미션 네모난 거 하나 있거든요. 그 미션이 뭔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 어, 지금 너무 당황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자기가 하고 있었으면서?
미션이 뭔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뭔 미션이었지? 아니요, 저, 아, 저 번호 누르는 거 했어요. 그, 그 번호 누르는 거 있잖아요. 메모 보고 번호 누르는 거. 그거 했어요.
근데 항해실에 있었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항해실에는 번호 누르는 게 없는데? 없는데? 없는데?
잠깐 지도 이십 초 남았거든.
나 진짜, 나 진짜 아닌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순진이 가자. 나 솔직히 순진이 가자. 순진이 가자. 순진이 가자. 이거 순진이 가자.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순진님.
소율님, 저 기타도 배웠잖아요.
이건 순진님 진짜 믿어봐.
난 줏대가 없어.
아, 와, 와, 나 죽을 뻔했다. 잠시만, 이거 왠지 소율님이 꼬르 자르기 한 것 같지 않아요? 나 진짜 억울하다. 아, 진짜 무섭다. 와, 진짜. 의무실, 의무실 가자. 뭐야, 뭐야? 한 건가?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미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지금 우리가 두 명 투표하면 되죠?
어?
수님!
네.
수님 어디 있었어요?
저 그 스캔하는데요. 의무실에서 그 미션 하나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왜 안 되지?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렇죠. 사비님. 사비님.
왜,
왜 그러셨어요?
왜 나를 몰아가?
이거 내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제, 저랑 항해실에서 마주쳤죠. 항해실 왔다 갔다 하는 거.
저는 소율님 그 기름 붓는 쪽에 있을 때 봤는데.
그러니까 어, 기름 붓는 데 있을 때 한 번 봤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때 마침 산소 공간이 떠가지고 관리실에서 미션을 했는데, 내가 미션을 하면서 생각한 게 항해실에서 사비님 있으니까 무조건 산소 공간을 이거 사비님이 산소 공간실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이거 무조건 사비님 impostor다라고 했는데 떡하니 시체가 있네? 어머 무서워라.
제가 사실 소율님 의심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순지님이랑 소율님이 두 분이서 갑자기 수님 왜 그랬어요? 이랬잖아요. 전판에서.
그리고 수님 잊으면 안 되는 게 아까 전에 우리가 쓰라쓰라님 시민인 거 모르고 죽였을 때 소율님 네. 범인으로 몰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소율님 우리가 아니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넘어간 거잖아요.
응.
수님! 내가 마지
동선이 빼박이었는데.
아니 수님 내가 마지막에 그 뭐야 순지님
잠시만요. 저 지금 갈통의 앞뒤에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순지님 마지막에 impostor라고 내가 투표하자라고 한 사람 누구예요?
근데 저는 소율님이 꼬리 자르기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어요. 야, 만약에 소율님이 계속 순지님이랑 둘이서 나를 몰아갔으면 둘이 impostor라고 생각했을 거니까.
그래, 나도 그 생각해.
아니, 아니지. 그랬으면은 애초에 내가 수님을 계속 몰아가는 게 좋지. 수님 생각을 잘해봐요.
와, 저는 저는 진짜
투표 십오 초 남았어요.
수님 내가 아까 동선 정확하게 말해줬고 항해실에 사비님 있다고 사비님이 직접 말했는데 사비님이 산소공간 안 눌렀어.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리포트 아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내 소신이었어요.
이 바보야!
바보. 아, 사비님이었잖아.
와, 이거를.
와! 와, 사비님.
아, 아 든든하다.
아,
쑤갈통. 사비님 잘하시네.
아, 와, 대박이다. 와!
든든하다 쑤갈통.
와!